자, 123페이지 3-3과 3-4고요. 그 앞에 문제 1, 2를 알고 싶으면 그 앞 페이지를 찾으세요. 알겠죠? 갑시다. 수카드 중 4장을 한 번씩만 사용하여 진분수 빼기 진분수를 만들려고 합니다. 가장 큰 차이를 구하세요. 기약분수로 나타내래. 큰 차이가 나려면 이 앞에 있는 게 가장 큰 진분수여야 되고 요 뒤에 있는 게 가장 작은 진분수여야 되죠. 그쵸? 일단 가장 큰 거는 차이가 얼마 나지 않아야 되는 거니까 1 차이 날 수 있도록 9분의 8이 보이네요. 3분의 2보다는 9분의 8, 둘 다 분모 분자 차이가 1 나죠. 그쵸? 근데 3분의 2보다는 9분의 8이 더 큰 수예요. 왜? 분자가 크잖아요. 그쵸? 그래서 가장 큰 진분수는 얼마요? 9분의 8로 낙찰 버리고, 그러면 2, 3, 5가 나옵니다. 자, 가장 작은 진분수는 우리 반대로 만들어야죠. 어떻게? 분모 분자가 가장 크게 나도록. 그러면 5와 2와 3 사이 중에서 가장 분모 분자 차이가 크게 하려고 그러면 5분의 2겠군요. 됐어요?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9분의 8 마이너스 5분의 2가 되면 45분의 5, 8이 40 마이너스 45분의 2, 9, 18. 그러면 45분의 22가 되죠. 기약분수 되나요? 기약분수죠. 그쵸? 더 이상 약분할 게 없으니까 그럼 얘가 정답이겠네요. 할 수 있겠습니까? 대분수, 대분수 만들어서 큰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3-4번도 할 수 있겠네요. 그 아래 거 한번 해봅시다.